때는 서기 천구백구십구 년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대로 지구는 핵전쟁으로 멸망하고 그 무렵 우주여행을 마치고 돌아 천구백구십구 년엔 우주여행을 할 수 없었다. 지구는 이미 멸망해 있고
誰が戦争なんか。
빠가야로를 외치던 그때 거대한 외계전함이 나타나 이들을 포획합니다. 그들이 끌려간 곳은 대전 성심당에서 약 삼십억 광년 떨어진 서울 외곽 대암흑성운 가루라지구. 직통버스 타면 점심때 도착. 대암흑성운을 정복한 대재앙 다이바자르는 잡아온 노예 중 병든 자와 약한 자들을 데스블랙의 먹이로 사용하고 쓸만한 자들은 투기장으로 보내는데, 데스블랙 수인과 싸워 살아남은 자는 전투원으로 개조되며 목숨을 연명하지만 쓰러진 자는 데스블랙 수인의 먹이가 되죠. 초반부터 살벌하구만.
餌となり。
데스블랙 수인과의 다이다이에서 살아남은 아키라, 시로가네, 이사무, 츠요시, 히로시는 멸망한 지구에서 자신들을 납치해 먹여주고 재워준 대제왕의 은혜도 모르고 탈출을 결정. 어느 행성이나 있다는 우주대머리 독수리를 타고 격납고에 도착하는데 그렇게 떨어져도 안 죽는다고? 허약한 병사들을 간단히 처리한 일행은 노예선을 탈취. 하지만 곧바로 추격해온 사다크의 피격대 다이바자르 대재앙의 공격을 받아 사멸한 알테아 행성으로 떨어집니다. 이러면 나가린데. 사자상이 유도한 곳엔 파괴된 성이 있는데 피격된 노예선은 추락하고 일행은 비상탈출. 어째 니들은 다치지도 않냐. 일행은 다 쓰러져가는 알테어 성에 도착하고
誰かいませんか？
최첨단 자동문에 놀라는 일행. 원래 자동으로 닫히는 모습을 드러낸 사람은 멸망전 알테어의 군사 라이블.
君たちの敵ではない。
십오 년 전 평화롭고 아름다운 알테아 행성은 가루라의 침입으로 멸망하고 공주를 데리고 탈출한 라이블은 왕국의 재건을 기다리고 있었죠. 오인방이 구세주라며 도움을 요청하는 파라공주, 장인이 아닌 관계로 무기 탓을 하는 지구인에게 우주 전설의 거대 로봇 고라이온을 가지고 있다 안심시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모를 전설의 거대 로봇이지만 이름은 누구나 알고 있는 고라이온은 우주의 적을 무찌르고 무적이 되는데, 오만해진 고라이온은 우주 여신에게 싸움을 걸어 개털리고 다섯 개의 사자로 분리돼 알테아 행성에 떨어졌죠. 거대 로봇 전설을 알고 있었던 다이바자르는 고라이온을 파괴하려 했지만 결국 파괴하지 못했고, 우주 최강 거대 로봇의 공주와 오인방은 극적 합의에 도달. 라이블이 안내한 곳엔 최첨단 사령실이 있고 공주님 앞에서 전투복으로 한복을 지시 남사스럽게. 다섯 사자는 각자 다른 곳에 위치해 불편하네. 다이바자르 대재앙은 배은망덕한 지구인을 잡아들이기 위해 데스블랙 수인을 출동시키라 명령하고 관짝 타고 살벌하게 가는 사다크는 수색을 시작. 상황을 지켜보던 아키라는 고라이온의 출동을 요청하지만 고라이온을 움직이기 위해선 다섯 개의 열쇠가 필요하죠. 열쇠를 찾기 위해 라이몬 왕 무덤에 도착한 일행은 왕의 훈시를 두르는 관뚜껑을 열어 열쇠를 확인.
おい、もう一つ鍵が足りないぜ。
누가 세배 갔냐? 가루라 제국군은 무서운 속도로 진격하고 급박한 상황에 일단 네 마리 사자만 출격하는데 출격하다 행성 멸망하거든. 조무래기는 간단히 처리. 하지만 가슴에 이상한 게 돋아있는 데스블랙 수인의 공격에 단번에 넉다운되죠. 개털린 고라이온 팀은 일단 철수. 알테아 성에서 셋방살이하는 공주의 어릴 적 친구 서생원에게서 블랙라이온의 키를 돌려받아 다시 출동, 합체를 시도하는데 첫 번째 시도는 실패.
みんな、もうい
두 번째 시도에도 역시나 공격받지만 불굴의 의지로 버티며 합체합니다.
合体するぞ。
어리버리타는 녀석의 팔을 물어 업어치기. 미사일이나 화염 공격은 먹히지 않죠. 필살 시왕검. 가루라 제국의 공격은 계속되고 사다크는 알테아성을 공격. 백성과 용사의 고통에 깊이 공감한 공주는 아버지의 무덤에 내려가 기도를 올리는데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나타나는 라이몬왕은 관짝에 손을 올리면 구원을 받을 거라 알려줍니다. 공주가 손을 대자 알테아성은 무너지고 숨겨왔던 그레담 요새가 모습을 드러내죠. 역시 기도빨. 공주님 에임 좋네. 강력한 데스블랙 수인은 공주의 도움으로 반토막납니다. 연이은 패배에 성격 좋은 대지양님도 화를 내고 꼼수에 능한 호네르와는 용사 암살을 시도하는데 붙잡힌 이사무를 구하고 대결을 펼치는 시로가네. 환술에 이은 연계 콤보에 눈을 잃고 무도인이라면 하나쯤 가지고 있는 심한을 개안해 호네르바의 본체를 공격하지만 데스블랙 스윈 가르시아의 뿔에 쓰러지죠.
白金
알테아성의 독립을 기원하던 시로가네는 사망.
白金兄貴白金
俺からだってのによ。
책임감을 느낀 공주는 블루라이온에 탑승해 전투에 대한 불타는 의지를 다지지만 파일럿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라이벌은 파일럿이 되겠다는 공주를 꽁꽁 묶는 건 선 넘는 거 아니냐?
でちょうだい。
서생원의 도움으로 결박을 푼 공주는 합체하지 못해 개털리는 용사와 합체를 시도. 파일럿 아무나 하는 거.
ファイヤートルネード。
早くやっつけるのよ。
おう、獣王剣。ブラックバズーカ。ブラックビーム。
단 한 번의 승전도 없는 사다크는 지휘권을 박탈당하고 사형위기에 놓이는데, 게링 대성운의 정복을 마치고 돌아온 황태자 싱클라인은 그를 데스블랙 스윈으로 개조해 다음 전투에 선봉에 세우기로 합니다. 금발누님을 죽인 사악한 황태자는 공주에게 첫눈에 반하고,
この女は誰だ。
私は
그게 들린다고?
ファーラ姫、美しい。
다시 제정신이 된 황태자는 일기토를 제안, 지옥의 계곡에서 아키라와 대결을 시작하는데, 위기에 강한 남자 아키라는 싱클라인의 검을 떨궈내죠.
この勝負引き分けだ。
은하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무승부 드립으로 의식을 흐리게 한 황태자. 짱돌은 버티기 힘들지.
俺の仕掛けた罠にのこのこはまりやがって。
어쨌든 승리한 싱클라인은 사다크를 출동시키고
森ミサイル。
공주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난 아키라는 백마를 불러 성으로 향합니다. 고라이온을 궁지에 몰아넣은 사다크, 합체 못하면 고양이구만. 아키라가 출동하고
チーフが来たぜ。チーフ、レッツゴーライオン。オライオン。うわ、トミサイルダブルソード。獣剣。
허망하네.
乗れゴライオン。
황폐화된 지구는 가루라 제국의 공격을 받아 소멸위기에 처하는데 공주의 부탁과 라이블의 저지에도 지구로 향하지만 한계치에 다다른 지구는 소멸합니다.
ふるさとがなくなっちゃった。お願いみんな、アルテアはあなたたちの地球にして。
매일같이 격무에 시달리며 우주재패에 여념이 없는 대재앙과는 달리 어떻게든 파라공주를 자신의 컬렉션에 포함시키려는 황태자는 공주를 납치하기 위해 공격을 시도하는데 쓸데없는 공격은 실패, 실패, 실패. 수십 번의 실패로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입은 대재앙은 맹모의 마음으로 데스블랙 수인과 싸우게 하는데 나름 강한 녀석들이지만 혈통발로 간단히 처리.
父上、私の剣を受けてみよう。
아빠한테 싸가지 없... 너그러운 대재앙은 아들 교육을 위해 직접 칼을 들고 패배는 죽음뿐. 부자간 싸움을 지켜보던 호네르바는 싱클라인을 넙죽 엎드리게 하고 자신이 개발한 메카블랙 수인을 소개하죠. 가루라 요가학 정수인 특수합금으로 코팅된 바디, 살아있는 데스블랙 수인을 머리에 탑재시키며 흡수된 수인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주가 탑승한 블루라이온을 집중 공격하는 람다.
姫を狙え、姫を。
호네르바는 공주는 잊고 오른쪽 다리 접속 부분을 노리라 조언하고 합체 에너지는 차단. 시왕검으로 람다를 파괴시키지만 푸른 사자는 분리돼 추락합니다.
今度こそ息の根を。
라이블의 공격으로 싱클라인은 후퇴하고
必ず決着はつけてやる。
공주는 부상을 입는데 딸바보 라이몬왕이 나타나 고라이온은 원래 무적이지만 니들이 미숙해 육십 퍼센트의 힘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거라 타박하죠. 그 아저씨 빡빡하네.
お前たちは未熟じゃ。
아키라는 자신들이 증오와 분노로 싸워왔다며 고라이온의 힘을 끌어내기 위해 특훈의 돌입.
マハタンマハ
自力で逃げろ。
왜 공주님만 괴롭히냐?
なことで敵と戦えるか。ファイヤートルネード、
レーザーマグナム
フットミサイル。
マシンガンポット。
すまねえ、油断したんだ。バカ野郎。
싱클라인의 공격.
行けガンマ。町の人たちは絶対に守るんだ。ゴライオン
합체한 고라이온의 공격은 감마에 닿지 않고 잔소리쟁이 라이몬왕이 나타나 고라이온의 모든 에너지를 팔다리에 나눠 공격하며 백 톤의 파워를 낼 수 있다 알려줍니다. 그런 거 미리미리
オーライオンアタック。
너무 쉽게 뚫리는 거 아니냐? 직경 일 킬로미터, 지구의 수백 배가 넘는 질량을 가진 초중력성 우주울프. 호네르바는 우주울프를 제어해 알테아성에 접근시키는데 출동한 고라이온은 우주울프를 파괴하려 하지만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우주울프에 추락한 고라이온은 인력에 꼼짝하지 못하는데
まんまと罠にはまったな。エンジンフルパワー。
알테아성은 흡수될 위기에 처하고 라이블은 남은 사람들의 탈출을 지시,
我が星は間もなく崩壊する。
움직이지 못하는 고라이온은 메카스인의 공격을 받고
ダメだ。
헤라클레스성의 아로 왕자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나죠.
アロ王子、アルテアの民を助けて。発射！ユールグは大きく軌道をそれていきます。ありがとう、アロ王子。
싱클라인은 헤라클레스 함대와 그레스성을 동시에 공격하라 명령하고 알테아성은 전멸위기.
ゴライオンよ、すべてを諦めるのはまだ早い。
움직임이 멈춘 고라이온 앞에 나타난 우주의 여신은 포기는 배추셀 때나 쓰는 거라며 에너지를 회복시켜주고 오토파일럿으로 폭발하는 우주울프에서 탈출시켜줍니다. 진작에 좀 나타나.
알테아에 도착한 고라이온은 메카수인을 파괴,
おのれゴライオン。
철수한 싱클라인 머리끄댕이, 패배의 원흉인 아로왕자의 누나인 아미유 공주를 구덩이에 떨어뜨리는데 그녀를 발견한 건 죽은 시로가네의 동생 시노가레 료. 이 녀석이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건지 모르신다면 그냥 갑자기 느닷없이 노예성에 있었는데 형의 계시를 받고 탈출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해가 되네. 공주와 함께 간단히 탈출에 성공한 료는 고라이온 팀을 만나 형의 복수를 다짐하죠. 고라이온에 대항하기 위해 성간거대포를 완성한 싱클라인. 하지만 개발자 하렘은 다이바자르를 제거하기 위해 협조했을 뿐 대재앙 제거 작전에 실패했지만 성간거대포는 아군의 손에 들어옵니다. 개꿀. 아들의 무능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었던 다이바자르는 싱클라인을 체포하고 사형위기에 처한 황태자는 그를 따르는 부하들의 도움으로 탈출, 다이바자르를 체포해 메카수인 가루라에 태워 전장으로 보내죠. 한편 파라공주는 가루라 제국을 보호하는 전자기막을 성간거대포로 제거, 진격을 시작하고 기다리던 다이바자르와 대결하는데
アイフラッシュ。
고라이온의 공격은 먹히지 않고 결국 시안검은 부러집니다.
さすが大帝王。死ねゴライオン。
위기의 순간 나타난 라이몬왕은 공주의 브로치를 알테아 문장에 놓으라 알려주는데 그냥 대충 던지자 시안검은 원래대로 복구되고 위대한 대재앙님은 폭사, 대재앙의 죽음으로 순식간에 전세는 역전되고 호네르바는 싱클라인을 공격하죠. 죽음을 목전에 둔 그녀는 다이바자르 대재앙은 자신의 아들이며 싱클라인은 순수혈통이 아닌 알테아 여성에서 태어난 혼혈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막장으로 흐르는 전개가 딱 제 스타일이네요.
お前はアルティアのクズの子。
싱클라인은 마지막 기지를 꺼내 고라이온을 공격하고
ブラックバズーカ。
스페이스십으로 변신한 그레담성도 공격을 위해 가루라로 향하는데
ゴライオン。
ぼやぼやするな。
고전하던 고라이온은 라이벌의 도움으로 위기 모면 전세가 기울었다 판단한 일부 세력은 황태자의 반기를 드는데, 가루라의 병사들은 무기를 버리고 항복, 형의 복수를 위해 성으로 향하던 료는 아미우 공주로부터 은장도를 건네받고, 싱클라인을 발견한 료는 총을 쏴보지만 그건 가짜.
死なないで。
シンクライン！
싱클라인은 료를 인질로 고라이온에게 레이저빔을 발사하는데, 기회를 노린 료는 공주의 은장도로 싱클라인을 찌르고 은장도와 함께 최신형 컴퓨터는 파괴. 료는 싱클라인과 함께 떨어집니다.
やったぜ兄貴。カルラ大帝国の終わりね。
이 애니는 천구백팔십일 년작 백수왕 고라이온입니다. 다른 거대 로봇물과는 다르게 전체적으로 암울한데, 지구가 핵전쟁으로 멸망했다는 설정으로 시작해 지켜야 할 곳도 지구가 아닌 외계행성, 우리가 인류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여섯 명뿐이죠. 저는 비디오를 통해 처음 접했는데 그나마도 제대로 본 에피소드는 몇 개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